안녕하십니까. 이성완중고차의 이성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이제 차를 구매하실 때 조금 약간 헷갈려 하시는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제 좀, 어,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차량 중에서 이제 에스유브이를 타실 때 이륜 구동을 탈 것이냐, 사륜 구동을 탈 것이냐, 그런 것들을 약간 고민하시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어, 전부 다 이륜과 사륜 장점과 단점 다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처럼 벤츠 지엘에이 차량은 전륜 구동입니다. 그래서 앞바퀴가 구동이 돼서 굴러가는 그러한 형태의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보통 이제 후륜 구동, 벤츠 하면 후륜 구동 차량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은 앞에 있고, 그리고 구동축 자체가 프로펠러 샤프트를 통해서 뒷바퀴를 굴리는 방식입니다. 승차감이라든가 이런 거는 후륜 구동 차량이 상당히 좋습니다. 뒤에서 밀어주는 형태, 그런 형태인데, 이륜 구동 차량들이 장점이 또 뭐냐면 연비가 사륜 구동보다 조금 더 좋습니다. 그리고 고장이라든가 이런 게 났을 때 디퍼런셜 케이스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걱정을 조금 안 하셔도 되는 게 이륜 구동 차량이고요. 또 겨울에 이제 언덕이라든가 좀 미끄러지는 길에서는 등판 능력이 사륜 구동이 확실히 뛰어납니다. 하지만 전륜 구동은 뭐 그렇게 처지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사륜 구동이라고 해서 내리막에서도 안 미끄러진다, 그건 절-, 정말 이제 잘못 알고 계신 내용입니다. 내리막에서는 바퀴 제동에 관련된 부분이지 사륜 구동, 구동축에 대해서 미끄러지지 않는다, 그건 잘못된 정보입니다. 자, 오늘 지엘에이 정말 저렴하게 천만 원대 사실 수 있는 차량인데요. 외관 먼저 보시죠. 자, 지금 외관 보셨는데 금액에 여러분들 깜짝 놀랐을 겁니다. 벤츠 소형 에스유브이가 천만 원대? 이게 말이 돼? 라고 이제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맞습니다. 이 차량 제가 제, 제원 정보 정확히 알려드리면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등록된 이천십구 년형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 차의 가장 큰 장점, 주행거리가 이제 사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이천 씨씨 휘발유 차량이고요. 여러분들 또 단점이 뭐냐면 양쪽 펜더 부분 그리고 앞에 라지에이터 서포트까지 아, 사고가 있었던, 그래서 교환 이력이 있습니다. 그거 감안하셔서 금액대 오늘 천팔백구십만 원에 아니요, 조금 더 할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뒤에 거 빼고 천팔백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같이 보시고 사실 분들 꼼꼼히 잘 체크하시죠. 따라와 보시죠. 벤츠 지엘에이 이이공입니다. 프리미엄 등급인데요. 여러분들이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가장 믿음이 안 가는 부분, 어, 사고라든가 이걸 정확히 고지를 받으시면 문제가 없는데, 나중에 사고 나서, 어, 좀 사실 때 내용과 좀 틀리다라면 상당히 기분이 많이 언짢으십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저희가 알려드립니다. 앞 라지에타 서포터가 나갔다라고 하면 범버 무조건 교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라이트도 교환됐을 확률 좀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네트도 살짝 판금 들어갔는데요. 어, 현재 상태는 상당히 깨끗하고요. 그리고 앞 범버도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운전석 펜더 부분도 교환인데, 여러분들 보시면 이렇게 라인이 단차라든가 이런 거 잘 보셔야 되는데, 전부 다 아주 깔끔하게 수리는 완벽하게 마쳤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소모품인 건데 그래도 앞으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트레이드 상태 남아 있고요. 운전석 도어까지도 현재 단순 교체된 차량입니다. 하지만 뭐 단차라든가 이런 거 전혀 보이지 않고요. 뒷도어랑 이렇게 비교해서 보셨을 때 약간 높낮이 차이가 있으면 단차가 나는 거라 뭐 풍절음, 바람소리라든가 이런 게 들릴 수 있는데 이 차량은 아주 깔끔합니다. 자, 이 정도의 지금 천만 원대 벤츠를 사실 수 있는 외관 상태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다른 부분은 사고 데미지 전혀 없던 차량입니다. 조수석 부분도 한번 같이 보시면 전체적으로 상당히 깨끗하지만 이렇게 보시면 살짝 뭐가 묻어있는 거 보이시죠? 이것도 저희가 컴파운드로 해서 제거하면 될 것 같고요. 하단부 긁힘이라든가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는 없고 전방 감지기까지만 다 되어져 있고요. 측면까지 되어져 있습니다. 조수석 펜더 부분도 교체되었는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단차 전혀 뭐 느껴지지 않고요. 차량 수리는 아주 완벽하게 잘 됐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휠 타이어 상태도 아주 상당히 양호합니다. 이 정도면 여러분들 금액적인 메리트 상당히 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행거리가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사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저희가 시운전까지 다 해봤는데 차량 컨디션 상태 상당히 양호합니다. 자, 후면부도 보시면 지엘에이 이이공 전륜구동이라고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고요. 디자인 자체가 상당히 예뻐요. 여러분들이, 어, 사회 초년생도 약간 좀 그래도 연봉이 좀 높다라면 한 번쯤 벤츠로 도전해 보시는 것도 약간 좀 멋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저도 저희 딸아이한테 사주고 싶을 정도로 상당히 뭐 사이즈라든가 전반적으로, 어, 이 정도 사이즈가 딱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다 들어가져 있는 벤츠 지엘에이 이이공 차량입니다.
자, 지엘에이 차량 좀 작다라고 느껴지실 텐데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볼게요. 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는 전동 트렁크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이 정도 공간이라면 저는 어, 충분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되는데요. 트렁크 공간 자, 그렇게 좁지 않아요. 어, 좀 많이 작게 느껴지시는 분들 계실 텐데 짐을 많이 실으시면 그렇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요. 처음 출고됐을 때, 어, 어떤 제품들 부속, 설명서 다 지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상당히 깨끗하고요. 지금 보시면은 좀 트렁크 공간 좀 넓게 쓰실 분들은 이 열 시트 폴딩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내 공간도 같이 보시면, 어, 여러분들 ambient light 상당히 좋아하시잖아요. 이 차량 또한 ambient light까지, 송풍구까지도 전부 다 ambient light로 작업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실내 타고 운전하실 때도 기분 좋게 다니실 수 있는, 어, 뭐 그런 좀 옵션들이 있다 해서 여러분들 사회초년생 분들 쓰시기에는 상당히 좀 아기자기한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뭐 엔진 미션 상태, 뭐 주행거리 짧은데 그래도 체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탑승을 했는데요. 여러분들 이제 보시면 주행거리가 사만 사천칠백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실 때 이렇게 좀 주행거리 짧은 것들이 소모품이라든가 이런 게 좀 아직 많이 달아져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유리한 게 주행거리 짧은 거를 사시는 게 좀 좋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고요. 또 이 차량 단점으로는 내비게이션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라든가 연결을 해서 쓰실 수는 있고, 또 터치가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다이얼로 이렇게 조절을 하셔야 되는데, 처음에 뭐 이거 쓰시는 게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되게 편합니다. 저는 이제 벤츠를 예전 구형부터 타다 보니까 뭐 시스템 설정이라든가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들어와서 이런 기능들도 다 있어서 쓰시기는 상당히 편안한데, 뭐 내비 없어도 요즘에 휴대폰 내비로 많이들 쓰시니까 차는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핸들 기어입니다. 핸들에 기어가 있어서 이것도 처음에 쓰시는 분들 약간 조금 불편하실 수 있는데 자주 쓰시다 보면 앞으로 갈 땐 내리고 그냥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행거리 짧은 차량 항상 제가 추천해 드린다 말씀드리고요. 전반적으로 실내도 상당히 깨끗하게 여러분들 쓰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뭐 냉난방, 통풍 시트 이런 거 찾으시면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여러분들 이제 좀 체크하시고, 열선 시트만 들어가져 있어요. 근데 지금 여름에는 뜨거우니까 열선 시트까지만 들어갔다라는 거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지엘에이 이이공은, 어, 일단 시내 주행에서도 연비가 십 킬로미터 이상 충분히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경제적으로 쓰시기에도 충분한 그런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뒷좌석 공간도 탈만한지 한번 같이 보시죠. 자, 뒷도어 쪽도 도어 트림 상당히 깨끗하죠.
그리고 사이드 스텝 쪽도 아주 깔끔합니다. 뒤에 C필러까지도 상당히 깨끗하고, 공간 자체가 여러분들 뭐 뒷좌석에는 사실은 거의 탑승을 안 하세요. 요즘에는 한 명, 두 명 이렇게만 타고 다니시는데, 그래도 네 명까지, 다섯 명 타면 약간 좀 좁다라는 느낌 드실 거고요. 네 명까지 타셔도 어, 무난하게 타실 수 있는 그런 공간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 관리 상태 상당히 양호하고요. 여러분들 쓰시기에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엔진룸입니다. 아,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운전석, 조수석, 펜더 부분은 이렇게 교체가 됐습니다. 잘 보시면 볼트가 풀렸죠. 그리고 라지에타 서포터라는 게 이 안쪽입니다. 이 아래쪽인데 거기까지도 교체가 된 차량이고요. 그리고 운전석 펜더 부분도 교체가 된 차량입니다. 하지만 본넷은 판금까지 들어가고요. 제칠 본넷이 올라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앞쪽에 살짝 접촉사고 있었던 차량이다 판단하시면 되고요. 제가 뭐 확보할 수 있다라면 기존의 사고 사진 어, 뭐 찾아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차량은 지금 이천 씨씨 휘발유 차량으로 여러분들 쓰시기에는 상당히 양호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또한 저희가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보증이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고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어, 신경 안 쓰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자, 차량 전반적인 상태 상당히 양호하고요. 누유라든가 누수 전혀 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벤츠 지엘에이 뭐 실내 송풍구라든가 여러 가지 있지만 소모품적인 것도 저희가 뭐 브레이크 패드라든가 실질적으로 앞뒤 전부 다 교체하시려면 대략 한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그런 것까지 완벽하게 맞춰 놓은 사람, 아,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천팔백구십만 원에서 할인해서 천팔백에 오늘 드릴 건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를 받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나는 아예 사고 전혀 없는 거, 난 사고 난 거 기분이 나빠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성완중고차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다시 한번 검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오늘도 좀 덥고 힘들고 짜증나지만 여러분들 그래도 항상 웃으면서 좋은 하루 만드시길 바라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